아, 완전 미친놈이야. 안 돼. 얘들아, 내 멘탈이 나간 거야.
많이 이겼어야 돼.
아 뭐가 뭐가 문제야 이거 전판은. 이거 말해 상윤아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못 이기는 못 이겨 얘는 우리는 동빠야.
어.
그 게임이 안 풀리면 뭐하는 말을 안 하노 니? 아니 첫 번
그러니까 동빠 말 없어지면은 어차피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이미 못 이겨. 그러니까 이미 끝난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뭐 지고 이기고 솔직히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 성태형이랑 시현이는 약간 열심히 이렇게 막 분위기 살리려고 해서 하는데 할 말이 없어지는 것도 이해는 되거든. 근데 동빠 말 없어지면 그냥 게임 진 거야. 근데 벤제야, 나, 나 다른 거 필요 없는데 하나만 부탁할게.
그거를 네 형님. 아, 아무, 아무 말도 안 하다가 피드백
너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한두 번 죽거나 상성 안 좋으면 별로 하기 싫어 보이긴 해, 게임할 때.
맞아.
네.
성태형이랑 시현이는 지더라도 계속 하잖아.
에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채굴을 하거나 올라가라는 거야?
어. 채굴 한 칸 하던지.
네, 얘들아. 무슨 무슨 말 중이야? 나는 몰라도 돼.
그렇게 그렇게 해볼게.
동빠야.
어, 넌 올라와도 돼.
어.
어,
누나는 상윤이, <laughs> 상윤이 형 말 잘 들으면 될 듯.
어.
그러니까 나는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그 나는 mid top의 주인이고 형은 교영이 누나의 주인이 되면 될 것 같은데 게임에서.
그래 주인놈아.
네, 주인님.
가보자 주인놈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가자.
야 노플이야 칼리.
오케이. 칠 분?
내려서 때려도 돼, 때려도 돼. 바드가 Q가 그 뭐야 미니언 뒤에서만.
네.
아, 그냥 내리지 마라. 위에 있어.
<laughs> 네.
어, 안 돼.
야, 내, 야 내려간다.
아니 그냥 뭐 와드만 할게.
리븐 리븐 보이지?
자.
음.
Q 빠졌고 리븐
어,
포션도 빠졌고.
오케이.
어이.
어.
아, 오케이. 마 너야 술 처먹었나?
<laughs>
탈진은 약간 그 좀 쇼부
애초 인무빙
음.
칠 때만 걸어. 약간 우리가 아, 쇼부 칠 때 어렵나? 아, 내가 걸라 할 때까지 걸지 마 그냥.
<laughs> 네.
어, 내가 그럼 해볼게. 해볼게.
바드 올라간다. 바드 mid, 바드 mid, 바드 mid, 바드 mid.
나이스!
빠질 수 있지.
바드미드 바드미드
음.
뒤로 빠져.
바드미드.
볼리비아 아래쪽이라 빠질 듯.
여기까지.
이거 볼리베어 죽여볼래?
나 텔 되긴 해.
볼리베어 죽인대. 죽일게.
근데 이미 위쪽으로 밀어가지고 먹힌 듯.
음.
줄게.
이든 호텔이고 나 텔 들고 있어.
전수찬 짜증나네. 어.
일자 와드.
선물로 했네. 이시 안 찍겠네.
망했다 대포경치 제발. 어! 까비.
나이스.
뀨.
지금 볼리베어 아래쪽 위쪽 한 번도 안
볼베
응.
보여?
아래쪽.
음. 일자 부시 와드다 동빠야.
어. 내가 이거 블루 쪽에 와드 하고 빠질 거야. 미드 오른쪽 조심.
응. 아칼리 장막 빠졌어.
미드 오른쪽 조심.
아, 여기 볼베.
볼베 위에.
리비어 위.
나 내려가 줄 수 있어.
mid 싸워, mid 싸워, mid 싸워.
콜 해줘.
내려갈 수 있대.
미드 못 싸워, 못 싸워.
내려갈 수 있대.
얘가 빠졌어.
브리핑 너무 좋아.
싸운대.
지금 여기,
음.
응, 좋아.
지금 볼베 여기.
나도 좋아.
볼베 위에 있대.
top 라인 좋아.
골뱅이 좋아.
라인 좋대 top.
나도 좋아.
음, 나 내려가 줄 수 있어.
Bottom wave 좋아.
음.
네, 벤츠 싸워, 벤츠 싸워.
음.
아.
응.
어.
볼.
빠질 듯?
벤츠 푸시돼?
아, 푸시 돼.
Bottom 죽였어.
Nice bottom.
죽여버렸어. 죽여버렸어.
너무 멋있어.
Bottom 죽였어.
사랑해 우리 팀. 사랑해 우리
사랑해
여기 아칼리, 여기 아칼리,
팀.
우리 팀.
어, 이거 와줘, 와줘.
여기 아칼리, 여기 아칼리.
바드 올라가.
아, 고, 바, 바드 온다, 바드 온다.
바드 올라가. 바드 올라가.
바드 안 보여.
바드 올라가. 바드 올라가.
몰라?
바드 올라가. 바드 올라가.
바드 올라가.
바드 노플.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해.
바드 노플.
음. 괜찮.
미안, 못 막아.
Nice nice. Not bad not bad.
파이팅.
저, 저 정도면 not bad.
나이스, 바드킬이야.
아, 바드킬이면
음.
오케이. 얘네 이거 라인 밀 것 같은데 릴리 한번 오실?
오케이.
기다려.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스킬 쓰지마. 스킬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유미 쓰지마.
아씨.
야, 씨, 저게 안
아 미안해.
나왔다.
죽어? 어,
나 이제 걸렸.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또 씨. 나 반반만 가라고.
아, 저게 안 죽어?
응. 응.
Top nice.
아 미안. 나, 나 또 또 이게 뭐 하려고 그래.
아칼리 귀환했어.
음.
아칼리 피 일로 귀환했어.
코봉 실수하지 마.
미안해.
그거 실수 아니고 실력이야.
실력 이건 실력이야.
어.
이건 실력이야.
괜찮아, 괜찮아. 싸워, 싸워. 바드 죽여, 바드, 바드 죽여.
쏘리.
바드 바드 포커싱. 바드 포커싱 나이스.
고마워. 야, 야, 개꿀 따라시다 이거. 아칼리 노궁인가 알고 있어.
나 이거 이거 나 이거 돼? 나 이거 돼? 풀 풀 풀 할까 이거?
어,
풀 할까?
잡았어.
해.
야, 핑크 지워 핑크 지워 핑크 지워. 존냥이 핑크 지워.
네. 얘들아, bottom 잡았어.
땡겼다.
잡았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때려.
오케이.
세트 도와주세요.
아칼리 여기 있어요. 점프 있나요 혹시?
어, 텔 탔다, 텔 탔다, 텔 탔다, 형, 텔 탔다.
나도 나 텔 탈게 텔 탈게.
아니야.
어?
유미 버려. 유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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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줘. 유미 태워줘. 유미 태워줘.
저, 저한테 타세요.
우리 양이 반스런 하세요.
저한테 타세요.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네, 튈 수 있습니다.
이거 안 돼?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튈 수 있어요.
빠져, 빠져, 빠져.
예.
아 텔 타지 말걸.
달려.
아. 이거 top top top.
우선.
빠질게. 살아, 살아, 살아.
텔 가능해요.
리븐 궁 없어요.
텔 가능합니다.
리븐 궁 없어요.
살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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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우래요 싸우래요.
오케이, 미드 싸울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미드 싸워.
관문 타세요.
아, 안 돼. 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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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베.
볼베 볼베 보는 중.
와, 이거 스턴을 먹었네? 야야야, 나, 나 뒤질 것
리븐 내려온다, 리븐.
네.
같아서 내린 거야 방금?
나?
나 안 죽어.
아니, 아니.
어.
리븐 봐줄게, 리븐 봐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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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담 그만하세요.
리븐 조, 리븐, 리븐 조심해.
잡담 그만하세요.
이거 Q로, Q로 못 잡나? 오케이.
아이고야.
근데 이거 포탑 들어가도 될까?
응. 나 진짜 이거 개단단해.
집 다녀오겠습니다.
단단해. 예, 노플이에요.
네, 저도 할게요.
깝치면 봐도 돼요. 노플이에요.
얘 살짝 건드는 기만.
카르발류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살짝 건드는 거 봅니다.
상윤이 진이은 세요.
살짝 올렸거든?
나이!
아니 저게 안 돼.
나이스!
제가 먹었어요. 제가 먹었어요.
뺄게, 뺄게, 뺄게.
나이스!
라인 클리어, 라인.
잘했어요.
오케이, bottom 계속 밀게요.
텔 준비, 텔 준비, 텔 준비, 텔 준비.
어.
상황 보고 타. 안 타도 될 듯?
어.
가요. 상윤이 가요.
타는 게 맞, 타는 게 맞는 듯?
예,
응.
어.
상윤이 왔어요.
그죠.
밀었어요, 리븐. 걱정 마요.
예.
좋아요.
어디 가세요?
어, 쭉 가자.
예, 나이스.
여기가 당신들 무덤이에요.
예, 무덤.
좋아요.
좋아요, 무덤.
전수찬 병신 같은 새끼. 삼 디씨 하루 종일 쳐맞고, 삼 디씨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쳐맞고, 병신 같은 새끼.
전수찬 병신 같은 새끼.
족같은 거라네.
병신 같은 새끼. 족 못해요.
이거,
네.
오케이, 붙겠습니다.
아, 아니야, 뭐, 먹자, 먹자, 먹자. 뭐야.
내려가겠습니다.
네.
가는 중요.
이게.
바드 위에 바드도 있어요. 가는 중요.
네, 텔 준비. 텔 안 타도 될 것 같기는 해.
네.
볼베, 볼베.
상윤이 얼었어요.
못 가요.
상윤이 또 얼었어요.
텔 탈게요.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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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텔 탔어요. 그냥.
이게.
상윤이 도망가요.
어.
네.
이분 궁 있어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나이스.
해치게!
바로 가자.
좋아요.
바로 가자.
저 몸판 돼요? 몸 돼요?
바로 가세요.
네.
제가 잘못했어요.
뒤에서 토스트 준비하고 있어요. 뒤에서 제, 제 포지션 어땠나요?
네.
제 포지션?
오케이, 압박만, 압박만, 압박만.
네.
네.
포지션, 홀드 포지션.
준비만 하세요.
오케이, 압박 줘, 압박 줘.
할 일 없을 것 같아요.
준비하세요.
해도 돼. 어, 여기 봐봐.
보내요.
하이!
보내요. 얼었어요. 저 얼었어요.
하이!
나이스.
어디 가노? 아칼리!
나가, 이 새끼야! 병 같은 거.
잘했어요. 야호.
나가! 병 같은 거. 좋아요.
깔끔해.
좋습니다요.
깔끔해요.
시원시원해요.
좋아요.
시원시원해요.
네.
이거예요.
휴.
성장했어요. 저희 팀. 저희 팀 성장했어요.
성장했어요.
착시 맞아. 평타가 착시 터지잖아. 얘들아.
남이만 시킨다고 찡찡대지 말고 열심히 해주세요.
야, 동파 우디를 처음 본다.
네.
예.
세라핀도 해보고 싶긴 했는데.
예, 솔랭에서 연습 좀 하세요.
네.
예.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아, 나 채팅 치다가 씨.
뽀삐 플 썼어요, 여러분.
아, 미안해요.
라잔다. 좋아요.
네, 좋아요.
형 일로 와봐.
Top troll 좋았어요.
이거 보이면 이 찍어? 요?
어, 어.
응.
<laughs> 왜, 왜 존댓말 하는 건데?
이 찍으세요.
여기 싸운다.
네.
여기 싸운다.
캐넨 간다, 캐넨 간다, 캐넨 간다. 갈게 나도.
음.
캐넨 간다.
캐넨 위치 봐. 캐넨 위치 봐.
잡았어. 잘해.
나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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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나이스.
또 끝났어.
제동빠. 나이스 제동빠. 나이스 제동빠.
나이스 제동바.
혹시 미드 이거 복귀 텔 써도 되나요?
문도 가고 있어요.
어, 얘 볼게. 얘 노플이야.
벽으로 밀게요.
벽궁, 벽궁.
자, 요네 미드에 텔 썼어요.
되나? 나이스.
아니 이걸 빼세요. 빼세요.
네.
잘 뺐어요.
갑, 갑, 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느낌 있네!
나이스.
가는 중.
볼게요. 멜로 볼게요.
문도 좋아 죽네요.
요네 오긴 하는데 궁 없어요.
요네 노궁이요.
싸우면 돼요. 돼요.
노플 노궁입니다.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나미는 여기 봐주세요.
네.
네.
들어갈게요.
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까지 볼게요.
저 마나가 없어요.
더 볼게요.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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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를게요.
쳤다.
전령 치고 있을게요.
요동 맛있어요.
유동싸게 좋아, 맛있어요.
요동 맛있어요.
좋아요.
어, 두 개는 살짝 아쉽지 않나요?
좋아요.
아쉽긴 한데 다음에는 잘 맞춰보죠.
음. 네.
네, bottom 싸움 나요. top텔 끊어주세요. top텔 끊어주세요.
네.
끊었어요?
예, 신드라 들고 도망갈 수 있거든요.
보세요, 보세요. 얘네 보세요.
네, 보세요.
예, 보겠습니다.
보세요.
끊었어요? 음.
다 죽여버려 그냥.
나가
나이스.
요네 노궁입니다.
개새끼야.
너무 좋았어요.
저는 죽어요. 저는 죽어요.
네.
저 텔 있어요. 근데 못할 것 같아요, 거기는.
여기 있어요. 죽어요.
아, 뭐야.
어, 뭐야, 살아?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이스.
야!
핑와 있나?
뭐야? 뭐야?
어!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네,
내일
가는 중.
볼게요.
왔어! 내일 왔어!
네,
나 가는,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좆됐다 이거.
그러게, 좆됐다.
음.
어땠대요? 네.
네, 노플 노궁이요. 아, 렐이 다 있네. 다 끝나는 건데. 까비요.
괜찮아요. bottom 이득 보고 있습니다. 저희만큼.
네.
네, 좋아요.
야.
살았어요.
십일호 노플이에요.
나이스. 와.
탈진 좋았어요. 십일호 노플, 렐 노플.
네.
요네 미드 괴롭혀요. 요네 노궁입니다.
네, 싸우죠, 싸우죠. 오세요. 볼게요, 예.
요네 노궁이에요.
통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뽀삐 들어가세요, 뽀삐 들어가세요.
요네
이거 맞는 거야?
저 죽었어요.
노궁입니다.
다 죽었네요. 나이스, 살았고요.
나이스.
신드라 밀든지 와, 오든지 해주세요.
네.
저 제가 부쉈어요.
어, 남이공, 남이공 뭔가요?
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쫓아냈어요. 제가 쫓아냈어요.
미드 와보세요.
내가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아래쪽을 뒤에 막아줄 수 있어.
네.
콜 줘.
네. 막 이거 싸우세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이거. 막 들어오는데요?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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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못 봐요. 문도, 문도 보기 힘들긴 해요.
케넨 반피입니다. 케넨 반피예요.
네. 예, 예, 보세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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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안 돼요. 빠져요. 한번 빠져요.
요네,
한번 빠져요. 한번 빠져요. 요네. 돌아갈 거예요. 네, 벽분각 계속 보세요.
네.
네, 잡은 것 같아요.
네.
궁 아끼고 있습니다.
요네 날렸어요. 요네 날렸어요.
저 궁 아끼고 있어요.
벽분 되면 하고, 안 되면 빼세요.
공 잡을게요. 공 잡, 아, 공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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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어.
오케이.
저 궁 아꼈습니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네.
천천히요.
먹어요, 일단. 먹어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큰일 났다.
죽었어요.
바로 먹었어요.
네.
노플 노궁이야. 노플 노궁. 아비요.
아, 평타를, 씨. 와드를, 이런, 아!
케넨 미드.
물렸다.
죽었어요.
음, 네.
렐 궁 빠졌어요. 케넨이랑.
네.
네. 캐넨 보이면 할게요.
네. 네.
케넨 보여요.
자, 상대 레드요.
바텀이에요.
상대 레드 할게요.
또 노플이에요.
네. 저도 가고 있습니다.
네.
됩니다.
아마 저 걸렸을 것 같아요. 가고 있는 거.
레드 먹고 다시 미드로, 미드로 도세요.
네.
네.
케넨 위치가,
자, 자, 케넨 요네 플래시 돌았습니다.
네, 열 거예요. 조심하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네. 케넨 요네 플래시 돌았어요.
빠지세요. 위에, 위에 베인 봐주세요. 베인. 베인 봐주세요. 얘네 딜 못하게 해주세요. 베인.
뒤에 케넨 궁 썼어요.
베인 살리세요.
네, 죽었어요.
베인 죽었는데요.
아이고야.
너무 세네요.
이게 포커스
케넨 노플이요. 요네 좀 세네요. 요네 아파요.
케, 케넨도 너무 세.
한타 할 거죠? 이거? 나 베인, 내가, 나 베인 옆에 있어줄게.
네, 오세요. 오세요.
기다려봐.
네.
오세요. 이, 이거 걸죠, 걸죠, 걸죠.
베인 옆에 있어줘.
안 보이시세요?
네.
살짝 멀어요, 저희.
네, 안 주세요.
자, 요네 위에
씨발.
빼야 돼요.
뭐야, 다 죽었어, 뭐. 어, 보내줄까요? 이 게임?
어, 아직 한 번 더 할만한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네.
네.
탱커가 앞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탱커가 앞에.
케넨 위치를 놓치네 자꾸.
이거 계속 한 명이 쳐 잘리고 시작하네요, 계속.
전 달릴게요.
네.
네.
오케이.
미드 온다, 얘.
내려온다. 요네 볼게요. 렌즈 볼게요. 빼, 빼세요.
때려.
뒤에 텔, 뒤에 텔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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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없나요? 왜 요네공 안 나나요?
네. 저 플래시 없어요.
죄송합니다.
네.
존나 세네요. 쏘리요. 많이 죽었네요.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냥 제가 딜러 할게요. 제가 잘 크길,
네. 그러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잘 크길 기도하세요. 그냥 던지든
네.
네.
말든 제가 캐리할게요.
네.
역캐리든 캐리든 제가 하겠습니다.
네.
그,
그냥 욕도 제가 먹을게요. 던지면.
네.
그,
뭐라 하지 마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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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그 벤치 씨.